근데 여러분 뭐 하세요 지금? 난 정말 궁금해. 요즘 사람들이 뭘 먹고 뭘 어떻게 사는지 참 궁금해요. 그렇죠. 스트리머 양혜마의 첫 생방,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여러분. 좀 웃기네요. 여기 저번에 만들었잖아요, 옷가게. 여기 좀 만족스럽게 나왔거든요. 좀 진짜 옷가게 같아. 사이즈도 그렇고. 오늘은 여기 해줄 거예요. 여기 코인 노래방. 근데 코인 노래방이 되게 작다, 지금 보니까. 여기 옛날에 그 신발 벗고 들어가는 노래방 아시죠, 여러분? 제 나이 또래면 알 거야. 천장 되게 높고 온돌방 같은데 아시죠? 왜 노래방은 좀 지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하도 만들어주자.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에다 만들어줄까요? 됐다. 어휴, 편하네. 이렇게 이렇게. 노래방 기계를 한번 넣어볼까? 요거 있잖아, 요거. 요거 코너로 어울릴 것 같아. 너무 좁을 것 같은데? 여기는 1층 화장실 해가지고 분위기 약간 어둠침침하게 약간 뒷골목 지하실처럼 만들어주고 싶은데 막 갱스터들 나올 것 같고 요런 거. 그렇지, 그렇지. 약간 이렇게 칙칙한 거. 이쪽으로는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여기 반벽으로 해줄까? 코너에 무조건 자판기 있어야지. 이쪽에는 화장실 넣을 거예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천장이 높아가지고 요런 큰 거 써도 될 것 같아. 이거 괜찮은데? 문이 너무 큰가? <laughs> 여기다 동년배다. <laughs> 우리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요런데 이렇게 옆에 창문도 있고 살짝 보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완전 투명 유리는 아닌 거지. 여기다가 카운터를 놔줄까? 여기다가 자판기 좀 만들어줄까요? 자판기 존. 여기다가 시원한 거, 시원한 간식 자판기. 제가 요새 플래닛 코스터도 하다 보니까 플래닛 코스터 단축키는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헷갈려. 같이 하기가 좀 헷갈려. 여기 시원한 거, 여긴 차가운 거. 잡동사니 자판기도 하나 놓자. <laughs> 시원한 거. 시원한 거랑 차가운 거 똑같이 말했나요, 제가? 쓰레기통. 대박. 요런 거 이쁘다. 요런 거 하나 이렇게 놔주자.
그때 플랜테리어 그 팩 나왔을 때 요거 나왔었는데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 요런 거 있죠. 약간 합법이 아닌 듯한 느낌. 여기 앉을 수 있을 때도 없어. 건전해 보여요? <laughs> 환경 친환경. 여기 구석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서서 부를 수 있을 거 아니야. 요런 거. 여기다가 소파 같은 거. 옛날에는 진짜 엄청 촌스러운 거였거든요. 막 이런 거. 요런 거 있죠. 완전 막 이런 꽃무늬. 근데 이쁜데? 나쁘지 않은데? 요거 괜찮다. 어머, 핑크 색깔 봐. 와. 저 이런 핑크 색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요새 이렇게 눈이 가더라고요. 맞아, 불 안 켜져 있으면 무슨 소파인지도 모를 만큼. 포스터 같은 것도 붙여줘야 돼. 요거 잘 어울리는데 뭔가? 농구 포스터 것 같긴 한데 사인이 들어가 있네. 탑 100공. <laughs> 너무 고기잖아. 근데 이게 줄이면 조금 그거 같지 않나요? 이렇게 좀 줄여가지고. 아주 원색적이고 좋아요. 제 안에 좀 촌스러운 그런 게 있나 봐. 커튼 같은 것도 달아줄까? 쓸데없이? 뭐가 괜찮을라나? 어머. <laughs> 어머, 이런 거 귀엽네. 너무 고추장스럽다. 어머, 어머, 이것 봐요. 요건 좀 무섭다. 오, 엄청 촌스러운데 이쁜데? 와. <laughs> TV. 아, TV가 머리 따은 것 같다고. 아, 이거요? <laughs> 그렇게 보이네. TV가 머리 따은 것 같네. 아, 너무 웃겨. 해주고 여기다가 원형 러그 하나 딱 놔주면은 촌스러움의 극치 완성. 블랙으로 가자. 이렇게 화장실. 요거 은근히 깔끔하고 이쁜 것 같아. 특징 없는 파이버글라스 문. 화장실은 깔끔하게 갑시다. 아니면 여기도 약간 좀 요런 거 놔줄까? 요거는 이쁜데? 요거 이쁘다. 화장실이 변기가. 제가 자주 이거 쓰는 거. 미니멀 라이프 팩에 있던 거. 요거 되게 이뻐. 이 현실 세계에도 많이 쓸 것 같은 요거. 요것도 이뻐. 근데 여기에는 이게 더 어울린다 것 같아. 딱 가운데 놔주자.
요거 달아줄까? 요런 거 포스터 같은 거 이렇게 해주고, 여기 사실 상가 화장실이 따로 있긴 한데 여기는 또 고객들이 편리하게 또 왔다 갔다 하시라고 여기다도 그런 포스터 붙여줘야겠다. 멋있는 영화 포스터 같은 거. 오, 포스터 멋있네. 이건 영화관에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지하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좀 지어줄게요. 이렇게 해줘가지고 이쪽에서는 좀 사람들 앉아서 쉴 수 있는 곳, 자판기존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주고 방 1, 2, 3, 4 이렇게 해주자. 근데 예전에 코인 노래방을 만든 적이 있긴 있어. 엄청 초반에 만들었었어요. 요거 괜찮네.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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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들도 만들어주고.
근데 이거는 너무 크지 않나? 요걸로 해줄까? 방마다 컨셉이 다른 거야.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여기는 보라색 이렇게. 잡동사니, 시원한 간식 자판기. 여긴 까만색으로 해줄까? 여기다가는 소파로 이렇게 둘러서 앉아가지고 좀 쉴 수 있는 공간 만들어 줄게요. 힙스터 소파. 오, 이름이 마음에 든다 이거. 힙스터 소파. 아, 별론데? 뭔가 그냥 버려진 것 같잖아 소파들이. 이 가죽 소파 이쁜 것 같아. 요거 진짜 평소에 제가 엄청 좋아하는 가죽 소파예요. 그치, 요런 거 섞여 있어야지 이렇게. 요런 거 나와서, 요거 잘 어울린다 여기. 불굴의 벤치. 요거 그냥 진짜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 제일 싼 거 구해가지고 사장님이 여기 놓은 거야. 이뻐 이뻐. 색깔도 마음에 들어요. 약간 요런 거. 이거 약간 공사장에서 쓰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여기 구석탱이에다가 이건 보이지도 않아. 어두워가지고. <laughs> 풀이 있는 것 같지도 않네.
<laughs> 이런 거 놔줄까? <laughs> 이런 거 어때요? <gasps> 당구장! 당구대! 당구대 대박이야. 여기다 당구대 놔야겠다. 다트도 괜찮다. 다트. 아, 당구대가 아니었구나. 아, 아쉽네요. 아, 그거 있지 않나? 같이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게임하는 거 있지 않나요? 아, 여기 있다. 라마를 깨우지 마 놀이판 세트. 요거 하나 구석탱이에다가 이렇게 놔주는 거야. 요거도 약간 어두침침할 때 써주면 좋아요. 이쪽 부분만 이렇게 비춰주는 빛이에요. 요런 거. 아, 그리고 막 바깥에 이렇게 막 뭐라 그러죠? 그래비티? 요런 거 너무 어울리잖아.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이렇게. 막 이런 거 겹쳐놔야 돼. 여기도 이렇게. 요런 거. 요거 은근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촛대? 오, 음침하고 좋다. 그래도 그런 포스터 같은 것도 붙여줘야지. 멋있는 거, 이런 거. 나는 가수다. 오, 요거 약간 다프트 펑크 느낌. 멋있다. 방마다 소파 그래도 하나씩 놔줄게요. 요거 말고 요런 걸로 놔줄까? 요거 그냥 세트처럼. 와, 엄청 부담스럽겠다. 여기 가운데서 노래 부르면. 여기는 옐로우. 요 디자인도 있네? 요 디자인도 귀엽다. 지하실 분위기 좋당. 요거 놔줄까? 네온사인. 요 색깔은 못 바꾸지. 아, 색깔이 아쉽네. 칵테일. 오, 그래, 그래, 이거. 그래, 그래, 이거야. 그래, 그래, 이거였어. 요거는 색깔도 바뀐다고요. 요거 없애주면? 완전 분위기 대박. 오, 좋다. 어두침침하고 좋다. 요런 거 귀엽다. 반짝반짝. 야, 거기 미로상가 지하로 와. 지하 노래방으로 와. 이러면 여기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애들 나쁜 짓 하고. 어머, 요런 것도 있어. 이게 뭐야? 판타스틱 사운드 로얄. 주크박스 같은 거야? 아, 귀여우면 안 되는데. 약간 겁이 나야 되는데.
노래가 너무 정감 가나? 약간 무서운 노래 틀어줘야 되나요? 와, 이 색깔도 이쁘다. 돈가방, 현금 가방 이렇게 구석탱이에 숨겨져 있는 거야. 복싱 기계? <laughs> 복싱 기계? 운동기계가 있으면 무서운가요, 근데? 아, 이거? 이거? 트레이닝 샌드백? <laughs> 샌드백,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이거 열어보니까 막 부루마블 지폐라고? 크게 해주자, 이렇게. 와, 지폐예요. 그래도 나름. 표창 박힌 것도 있다고요? 요게 좀 더 그럴듯, 아, 요거다, 요거. 표창 박힌 거. 이거 뭐야? 표창이 왜 박혀있어? 대박 무섭네. 어머, 어머, 어머. 표창이 왜 박혀있지? 나름 분위기 괜찮아. 나쁘지 않아. 헉, 요거 봐. 요거 무서운데? 키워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야. 헉, 약간 이거 숨은 그림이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요런 거 막 찾는 거야. 숨어져 있는 거. 이렇게 막. 헉, 오, 무서워. 따뜻한 조명에 그렇지 못한 소품. 그렇지, 그렇지, 요런 거. 요거 지하실은 사장님이 요 건물주가 거저준 거야. 왜냐면 이렇게 건물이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강아지 그림. 근데 뜬금없이 여기 고양이 강아지 그림. 귀여운 거. 여러분 이거 아셨어요? 나만 몰랐어? 이 스와치가 진짜 많아가지고 몰랐는데 요거 이쁘다. 아, 근데 분위기가 너무 이뻐져. 안 돼. 컨셉이니까 너무 무서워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아침이에요. 밖에 나오면은 아주 평화로운 마을이에요. 상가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약간 무서운 느낌의 노래방을 만들어 봤습니다. 코인 노래방이에요. 방은 요렇게들 생겼어요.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저주 인형도 있고요. 요런 데서는 마작을 할 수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그러면 다음 미로상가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Upala Gore, Upala Zembi, Upala Twe, even Zibitao.
Rooney Sport, Rooney Wemby, Exhibit, Zippy Town, Ebly Marpoon Jows, Some left you,
Zibitao, Ebli Marpoon Chow, Zumkaba Lepchu, Go Bidet, Zumkaba Blurzu, Some Prepnuvin, Left you, Go away, Zorbu, Zorbu, Web Prepnuvin, X, O,
Go be day, some Florzu, some Prepnuvin, Webnuvin left you, go be away, sometimes Zorbu, Webnuvin, Drepnuvin, Ex Mobishe, go be day.
Go Bidet.